이게 뭐니? 아니다, 여보 얼굴 좀 줘. 여보 얼굴 좀 한번.
네.
어, 이게 뭐 많아 그래?
전기만 꽂으면 된다.
엄마 필름 있는데?
콘센트.
진짜 가져? 여기 간장 여기 간장.
잠깐 내려놓고. 물 좀 있어요? 물? 바가지.
바가지요?
네. 어디 가셨어요?
거기 옆에 있으신데요?
어디 가셨어? 물을 채워주고. 자, 갈비를. 네. 갈비를 내가 싹 꽂아놔가지고, 여기 저 양념갈비거든요. 놓으시기만 하면 돼, 이렇게. 자동으로 지금 구워져요.
이게 저 훈장골이라고 여기 아산에 갈비 줄 서서 먹는 데가 있어요.
응? 응.
저희 거래처거든요. 세척기 저희 거 쓰고 거기서 지금 공수해가지고 다섯 개만 구울게요. 네?
응.
나중에 또 보면 되니까.
거기서 고기를 가져온 거예요?
예, 거기서 제가 이게 자동으로 놓으면 시간이 이렇게 딱 돼요.
응.
이거 딱 놓으면 위에서 이렇게 보이고, 예? 연기 나나 안 나나 한번 보시면 돼요.
기계는 조그맣다.
예, 이게 이제 음?
이건 나물. 뭐요? 나물. 나물? 어디 온 거예요?
예, 제가 나중에 얼마나 언제 건지는지 이런 거 시간 쪽으로 다 해드릴 테니까 보시면 되고, 이게 양념갈비 제일 굽기 힘들다는 양념갈비. 예?
응.
이걸 여기다 이렇게 놓고 여기 이렇게 쏙 들어가면 테이블용이 되는 거예요.
응.
예?
응. 응.
요거는 독립형이라 이렇게 따로 하면 되고, 여기다가 이렇게 놔도 되고, 이렇게 반대로 돌릴 수도 있고, 이쪽 반대로
응. 어떻게 했어?
이걸 누르면 또 거꾸로 돌게 돼.
응.
예. 드셔봐야 돼요, 무조건. 예?
응.
여기 테이블에 놓을 때는 여기는 이제 쭈꾸미, 뭐 김치, 예?
응.
콘치즈 이런 거 넣으실 수 있는 거.
반찬을 넣을 수 있다고.
예. 그리고 요거는 마늘 같은 거 여기다 더 넣을 수도 있고, 요걸 빼서 여기다 놓을 수도 있고요. 더 구워 먹으면 더, 더 굽고 싶어 그러면 요 위에다 얹어 놓으면 되고요. 여기는 따뜻하게 먹는데, 여기 나중에 보면 따뜻하거든요.
응.
네. 가만히 이렇게 놓으면 돼요. 연기 하나 안 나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이제 이게 예를 들어서 새 거라면, 예? 너무 높잖아요, 그죠?
응.
이런 식으로 놓고서 좀 뒤에 들어가야지. 이게 요게 요거예요. 예?
응.
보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얼마나 빨리 익는지, 불이 양쪽에 있잖아요.
응.
이렇게 옆으로. 그리고 원적외선이라. 예? 근데 사람들이 이제 아, 이 숯불이 맛있냐 맛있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사모님이 직접 드시고 판단해. 예? 이제 이게 지금 양념갈비인데 급속 냉동해놨다가 저희가 해동해서 지금 한 거예요.
이런 파닭 있죠, 파닭.
응.
파도 안 타요. 이따가 제가 보여드려볼게요. 네? 지금 아까 구 분이었잖아요. 시간이 거꾸로 가는 거예요, 거꾸로. 드셔보시면은 육즙이, 예? 살아있을 거예요.
너무 기계가 장난감 같아.
예. 이렇게 콤팩트하게 안 만들면요, 커서 쓸 수가 없어.
아니 그러니까
예. 이게 요, 이 양념갈비, 양념갈비. 요런 거 여기다 집어넣은 거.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아무리 떠들어봤자 소용없고요. 직접 사용해 보신 분들이 이걸 드셔봐야 돼.
아, 닭꼬치 같은 아니에요?
이건 이제 양념갈비예요.
양념갈비예요?
예, 예, 이거 야, 이렇게 양념갈비. 이 냄새 맡아봐요. 이 집이 그래도 남산 초장거리라고 잘하는 집이에요. 근데 뭐 사모님 더 잘하시겠지. 근데 여기는 다 재워서 칼집까지 넣어서 이렇게 하는 거고, 이 아시다시피 양념갈비가 굽기가 힘들잖아요. 그죠? 나오나? 네. 연기 안 나죠?
연기는 안 나는데 이게
네. 천안에 설촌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이거 하나가 원가가 얼마예요?
어떤 게? 갈비?
응.
그건 몰라요. 이게 보통 이게 그 저기 갈비가 아니라 목살이 이게 수입이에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근데도 한번 드셔봐요. 어떤가? 제가 아무리 떠들어도 소용없고, 이렇게 좀 굽고 있잖아요. 예? 여기다 이렇게 또 넣어도 돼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해놓고. 그러니까 여사님들이 할 게 없어. 그냥 넣으면 자동으로 되는 거니까 일 분에 한 바퀴 돌아요. 한 바퀴.
이 겉에가 지글지글 끓잖아요? 그럼 다 익은 거예요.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탁 놓으면 위에서 구워지죠? 네. 삼겹살도 구워도 되고 갈비 구워도 되고 뭐 닭발 구워도 되고요. 네? 장어 구워도 되고 파닭 구워도 되고. 사장님 어디 가셨어요?
앉아 계시.
네. 그리고 이따가 드셔볼 때 드셔보시면 돼요. 이게 저 빨간 빛 있잖아요. 원적외선이에요. 그래서 저기 태양 있죠. 따뜻하잖아요. 겨울, 봄에 뱃속같이 따뜻하죠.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저 어버이날 기념해서, 어? 고기 한 점 저 대접해 드리려고 <laughs> 일부러 가져온 거예요. 드셔보시라고. 이게 구워지잖아요. 그러면 표면이 자글자글 끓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칼집까지 낸 거라 굳이 칼집까지 안 내도 돼요. 이제 빨리 익으라고 칼집을 내신 건데 지금 요거는 거의 다 된 겁니다. 한 일 분 정도만 하면 다 구워진 거예요. 가위랑 집게 한 번만 있어요? 예.
이 석갈비를 구웠다가 줬다가 어, 구워서 줬다가 또 이 차로 굽는 거잖아요.
예. 예? 떡갈비를 보면 대부분,
대충 해서 구워서 놨다가 튀겨면 다시 굽는 거 아니야?
예. 떡갈비요?
응.
그 초벌, 그러니까 초벌했다가 하는 경우도 이것도 초벌해서 해도 돼요.
응, 초벌구이. 응.
그러니까 그거는 사장님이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해요. 그냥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 저렇게 해야 되겠다.
다 이거
이렇게 한 번에 몇 인분까지 굽는 거요?
한 번에 지금 이게 그 이게 더 길게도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이게 이 정도 사이즈면 어, 열 개잖아요. 그럼 그람수가 지금 이게 어, 이 인분 이상 그 한 팩 그거 다 구운 거거든요, 이게. 그리고 조금 남았어요. 음, 다 거진 겁니다. 이게 이렇게 자동으로 꺼져요. 보시면 자동으로 꺼진 거. 이게 벌써 다 익은 거예요. 이건, 이건. 이거는 좀 더 익은 거야. 음, 이것도 익은 거고요. 이렇게. 이렇게 보면 지글지글 끓죠? 또 익은 겁니다. 자동, 키, 키고 싶으면 자동이나 누르시면 돼요. 지가 알아서 켜져요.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이것도 다 익었죠. 네. 아주 색깔이 이쁘죠? 보시면은 이게 갈비인데 이렇게 반질반질하게 나올 수가 없고, 이거는 육즙이 살아있어요. 드셔보시면 알겠죠. 그리고 나머지는 또 이렇게 탁 놓으면은 여기 먹는데, 먹고 있는데, 예? 벌써 구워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잡아서, 예? 육즙이 쭉쭉 떨어지죠. 지금 보시면. 좀, 아니, 나는 더 익을래? 그럼 여기서 구워서 드시면 돼. 그죠? 자, 이거는 벌써 뭐, 이게 꽂는데 이제, 이거, 이거, 이거 비켜줘야 돼. 잘 나오지. 드셔봐. 자, 기가 막히게. 맛없으면 뱉어도 돼요. 조금 그 냉동 해놨다 한 거라 좀 짤 수는 있어요.
그러네.
예, 짤 수는 있는데 밥이랑 먹으면 딱 맞을 거고요. 예. 자, 보시면 익었잖아요. 예? 짜요? 예?
아유.
네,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계산?
음. 부드럽죠? 예?
근데
예. 어때요?
갈비는 사장님 더 잘하시겠지.
저기 저 재워놓은 거 한 통 있어요.
네. 아, 있어요?
응.
그걸 또 꽂아보면 맛있겠네요.
바닥 바닥. 이 꼬치에다 굽는다는 것이
네.
어? 그 통이 없어.
네?
길거리에.
네.
응?
이거를 석간, 석 있잖아요. 석, 석, 석 냄비 아까 거기다 이렇게 빼서 주면 돼요.
응, 응, 응. 글쎄, 그러기는 하는데.
예.
응, 응, 응.
여사님도 한번 드셔보시라고. 예?
사장님, 알았어.
사장님 이거 드셔보시라고. 이것도 이게
아, 그래요?
예, 예, 한번 드셔봐요, 선생님. 조금 저기 냉동했다 하는 거라 좀 짤 수는 있는데 그냥 이렇게 자동으로 거지는 거예요. 한번 드셔봐요. 부드럽고 있는 그대로 네, 네, 잘라드릴게요. 여기서도 이렇게 조리가 되고 여기서도.
여기서도 지금 이게 뭐예요?
예.
이, 이거, 이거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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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예요. 안 못 꽂아가지고 그냥 가져온 거예요.
음. 음.
숯이 필요 없어요. 숯이. 아니 이거 다 익은 거야 이게. 지금 봐봐. 예? 예, 지글지글하죠?
응.
예, 다 익은 거예요 그냥. 넣고 빼기만 하면 돼 그냥. 예. 좀 다 익었네. 금방 익어요. 남자 열 명도 먹어요. 예? 이거 하나 가지고. 예. 너무 늦게 빼면 타 이렇게. 지금 요거 요거는 금방 사 분뿐이 안 걸린 건데 이것이. 약불로 해야 이게 좀 파닥이거든요. 파닥. 뭐, 맛은 어떠신 것 같아요? 좀 해동이 안 돼가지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드려버리자. 아, 요산이 하나 드려도 되죠? 사장님, 하나 드셔봐요. 아니, 아, 이거 좀 짭짤해요. 여기를 이렇게 좀 해동이 좀 덜 되는 거예요. 해동이 좀 덜 됐어. 연기 안 나죠? 네?
음.
여기서도 조리가 가능해요. 쭈꾸미 같은 거 이런 거. 아, 이거, 이거 탄 게 많은데 안 탄다. 음. 잡숴봐. 자꾸 잡숴봐요.
이거 육수는 이거 양념 어떻게 했어?
네, 맛없어요? 근데 유, 저희 거래처인데요. 여기 세척기 쓰는 거래처인데 거기 그 원래는 한 이틀 넘어가면 재워놓은지 짜진다더라고요.
응, 응, 응,
근데 이게 저희가 급냉으로 해가지고 이따가 이렇게 시원할 때 이제 드리는 거예요.
응.
시원할 때. 그래서 거기가 하루에 많이 팔 때 한 이천만 원 팔아요. 그 갈비집. 저쪽에 저기 신동호라고요. 거기서 그 이렇게 요건 일동식이고요.
응.
이런 식으로 놓고 쓰는 거예요.
이건 뭐야?
아, 이건 새 거. 이건 그냥 갖고 다니는 거.
이거.
엎어져야 되는데 이거. 연기 난다, 연기가. 가운데 축이 타서 연기가 날 수가 있어요.